였습니다. 자, 경기 속행. 오우! 자, 지금 오른손 맞자마자 고개를 돌려버리는 천둥 선수. 20대 55kg 프로복서랑 아저씨 스트리트 파이터가 붙었습니다. 전국에 계신 격투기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르입니다. 자, 오늘은 싸움을 좀 한다는 아저씨랑 프로복서가 붙는 그런 경기를 함께 시청하실 건데요. 지금 소개되고 있는 선수가 바로 아저씨 스트리트 파이터입니다. 근데 한 가지 논란이 있는 게 저 선수 본인 피셜로는, 본인 말로는 자기도 프로복서라고 하는데 검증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소개되고 있는 흑인 선수는, 예, 이 선수는 확인이 됐고요. 전적이 15전을 치른 프로복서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구독자 147만 명을 자랑하는 온라인 격투기 단체 스트리트 비프에서 제공해준 스트리트 복싱 매치 시작하겠습니다. 자, 근데 서로 crab guard인가요? 하지만 거리 좁혀지고 난타전! 마구마구 휘두릅니다. 오, 자, 지금 턱 맞고 쓰러지는 천둥 선수! 아, 지금 작은 짐승 선수의 날카로운 쇼트 펀치가 정확하게 명중하고 순간 다리가 풀려버리는 천둥 선수였습니다. 자, 경기 속행. 오우, 자, 지금 오른손 맞자마자 고개를 돌려버리는 천둥 선수. 아, 작은 짐승 도발합니다. 뒷짐지면서 들어오라고. 아, 약간 미스매치의 느낌도 나고요. 오, 가드 완전히 내려버립니다. 작은 짐승. 확실히 모래밭이라 스텝 밟기가 굉장히 어렵네요. 하지만 체중 이동해주면서, 와, 각도 틀어주면서 바디랑 머리 섞어주고 결국 다운시킵니다. 또다시. 아, 근데 네, 천둥 선수 일어나기 힘들어 보입니다. 굉장히 고통스러워 보이네요. 아, 경기 끝나는데 딱 1분 걸렸습니다. 자, 그럼 오늘 주요 장면 슬로모션으로 보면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넉다운 장면이죠. 오른손, 왼손 턱에 정확하게 명중합니다. Crab guard는 원래 defensive 복싱 자세인데 그 자세를 취하면서 서로 거리를 좁히는 모습이 굉장히 흥미로웠죠. 자, 그리고 경기 마지막 장면입니다. 아, 머리 움직임 보세요. 스웨이 해주면서 ducking으로 이어지고 복부를 향한 어퍼컷. 그리고 확실히 모래밭이다 보니까 스텝이 많이 꼬이죠, 양 선수 모두. 하지만 작은 짐승 선수 계속 스텝 밟아주면서 각도 틀어주면서 왼쪽 오른쪽 복부 안면 모조리 섞어주면서 경기 깔끔하게 마무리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천둥 선수는 굉장히 호기롭게 초반에 불같이 달려들었는데 결과는 좋지 않아서 아쉽습니다. 저는 매일 격투기 영상 올리는 격투기 유튜버 차도르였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